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사일 여기는 부르신 교회입니다. 찬송가 칠십 장 찬송드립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발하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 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에 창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아모스 일 장입니다. 아모스 일 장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 왕 웃시야의 시대 곧 이스라엘 왕 요아스의 아들 여로보암의 시대 지진년 이 년에 드고아 목자 중 아모스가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상으로 받은 말씀이라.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다메섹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철 타작기로 타작하듯 길르앗을 압박하였음이라.
내가 하사엘의 집에 불을 보내리니 벤하닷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다메섹의 빗장을 꺾으며 아웬 골짜기에서 그 주민들을 끊으며 벧에덴에서 규 잡은 자를 끊으리니 아람 백성이 사로잡혀 기르에 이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가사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모든 사로잡은 자를 끌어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가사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내가 또 아스돗에서 그 주민들과 아스글론에서 규를 잡은 자를 끊고 또 손을 돌이켜 에글론을 치리니 블레셋에 남, 남아있는 자가 멸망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두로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그 형제의 계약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모든 사로잡은 자를 에돔에 넘겼음이라.
내가 두로 성에 불을 보내리니 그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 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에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날에 폭풍으로 할 것이며
함께 읽습니다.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아모스 일 장입니다. 아모스의 배경은 여로보암 이 세 시대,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마지막 최전성기였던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나라가 잘 살게 되면은 내부적으로 문제가 생기게 돼 있습니다. 일단 빈부격차가 일어날 수 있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여러 가지 이 허전함, 그러니까 처음에는 못 살았으니까 잘 살면 다 해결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잘 살면 문제가 커지고 숨겨질 뿐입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이 그런 심령을 가지고 있을 때 남유다에 있는 아모스라고 하는 선지자가 와가지고 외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 너네가 지금 이런 상황에 있다라고 외치는데 오늘 일 장은 그 중에서 얘기에 앞서서 처음에 딱 말씀하시는 것은 이 절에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부르짖으시며 예루살렘에서부터 소리를 내시리니 하고 목자의 초장이 마르고 갈멜산 꼭대기가 마르리로다. 그래서 처음에는 분명히 북이스라엘에 대해서 이 남쪽 성전에서부터 온 메시지로 보여졌는데 그 다음에 오늘 읽은 곳은 계속해서 옆 나라들만 말씀하고 있어요. 다메섹, 그 다음에 뭐 암몬, 또 에돔, 예, 그리고 가사, 어, 이, 바로 주변국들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그 나라들이 이랬고 저랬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뭐 먼저 생각할 것은 이제 타산지석이라고 해서 옆 나라들 흉을 보니까 또 그들이 심판받을 것을 얘기하니까 훨씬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아, 그렇지. 그놈들이 그렇게 잘못했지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지혜가 있는 사람은 씁쓸한 게 있는 거예요. 아, 나도 그거 그런 거 있는데, 아, 아 그런 모습이 우리한테도 있는데, 어, 이런 것을 우회적으로 이제 비판을 할 때 첫 밤부터 들이대는 게 아니라 옆 나라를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다윗 왕에게 나단 선지자가 가서 이야기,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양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을 깨닫게 하는 것이 가장 전형적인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옆 나라들을 쿡쿡 찌르는데, 그러면서 공동의 한 가지 중요한 것이 그 사이에 전제가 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옆 나라들을 이렇게 너네 이렇게 될 거야 라고 하시면서, 아, 그 선포를 하시면서 그 와중에 우리 하나님은 이 옆 나라들의 불의에도 반드시 심판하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이제는 남유다에서부터 북이스라엘까지 하나님께서 가만두지 않으실 것이다. 가만히 계시는 것 같지만 가만히 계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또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가만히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떨 때는 어, 내가 이렇게 해도 저 사람이 그렇게 해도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 하나님은 인간의 불의에 대해서 그냥 가만히 계시는 분이 아닌가. 어, 마음 약한 사람들이 뭐 필귀정 이런 말 써가면서 어, 얘기를 하지, 진짜 나쁜 놈들은 끝까지 잘 되고 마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당연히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국 일하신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일하실 수밖에 없다. 이것을 오늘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고요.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손길은 우리를 그냥 n분의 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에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을 바로 따라가며 하나님 뜻을 선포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